100년 동안 사랑받아온 진로 소주. 진로 소주의 역사는 1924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진천 양조 상회라는 이름으로 출발한 진로는 1954년에 지금의 이름인 진로로 바뀌었는데요. 이 이름은 당시 양조장이 있던 지역 진천의 첫 글자와 소주 증류 시 술방울이 이슬처럼 맺힌다는 점에서 이슬로를 결합해 탄생했습니다. 진로 소주는 이렇게 이름부터 특별한 의미를 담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진로 소주에는 원숭이가 심볼로 그려져 있었는데요. 진로가 문을 연 북한 서북지방에서는 원숭이가 복을 가져다주는 존재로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한국전쟁 후 서울로 이사하면서 남한에서는 원숭이가 속임수와 교활한 이미지를 가졌기 때문에 1955년부터는 두꺼비를 심볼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두꺼비는 은혜 갚은 두꺼비, 떡두꺼비 같은 아들 등 친근한 이미지로 사람들에게 더 좋은 인상을 남기기 위해 선택된 것입니다. 이후 진로 소주는 여러 차례의 부침 속에서도 꾸준히 사랑받아왔습니다. 특히 1998년 23도 참이슬이 출시되면서 진로 소주에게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참이슬은 출시와 함께 폭발적인 인기를 끌며 2008년까지 총 140억 병 이상 팔렸습니다. 하루 평균 384만 병, 초당 44병이 팔리는 기록을 자랑하며 소주 시장에서 독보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진로 소주는 이렇게 수십 년의 세월을 거치며 한국의 대표적인 소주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늘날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진로 소주는 그 자체로 한국 술 문화의 상징이자 국민의 술로 오랜 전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